안녕하세요. 코끼리 아저씨예요. 이번 시간에는 이 노랑이 접기가 아니라 아닙니다. 오늘은 종이, 오늘은 종이 접기를 안 할 거고 그림 그리기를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뭘 그리는지 궁금하죠? 제가 가, 다, 이 노랑, 노랑이가, 아, 네. 노랑이가 가져올 거예요. 노랑아, 가져와. 네. 자, 으, 차, 으, 차. 으. 바로 이, 오늘은 특별히 코끼리를 그려볼 거예요. 코끼리. 그럼 그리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죠. 먼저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흰색 종이. 저는 에이포 종이를 가지고 왔어요. 저는 특별히 색연필로 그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보시기 위해서. 연필로 하면 잘 안 보이니까. 여러분은 실수할, 그리다가 실수할 수 있으니까 먼저 연필로 그리신 다음 그 다음 펜을 따라 그리세요. 먼저 응, 이렇게 나뭇가지를 그려주세요. 나뭇가지 그리셨나요? 그러면은 커다란 연못을 그려주세요. 어, 어, 저는 잘 그리진 않았지만 여러분은 잘 그려주세요. 그리고 돌멩이를 두, 두 개를 퐁당퐁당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여기 귀를 그려주세요. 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무, 아니, 다리를 그려주세요. 어때요? 코끼리가 완성되셨죠? 이런 거라면 이 분 안에 다 완성할 수 있어요. 아니, 일 분 안에 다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접는 방법 쉬우셨나요? 그러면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싫어요 버튼은 누르지 마시고요. 공유 버튼과 저장 버튼은 누르실 필요 없어요. 그러면은 전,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더 재밌, 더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나 그리기로 돌아올게요. 아참, 이거는 그리기, 그러니까 다, 다, 더 쉽고 재밌는 그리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
어? 코끼리 아저씨가 둘인, 아니, 세, 셋이네? 와, 코끼리 아저씨가 셋이다. 그러면, 그럼 나 바나, 너, 나 점심으로 바나나 먹으러 가야지. 룰루랄랄라.